항상 마지막 주일에 졸업 예배를 드리는데 다음 주에 또 다른 행사가 있어 좀 당겨서 마침 또 성탄 전날이어서 함께 졸업 예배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들 한 과정을 마치고 졸업하고 수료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영어권에서는 졸업식을 commencement라고 하지요. 이 말은 시작, 개시, 착수란 뜻입니다. 졸업은 모든 것을 끝났다는 뜻이 아니라 새로운 과정으로 올라가는 새로운 시작이라는 뜻이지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한 걸 마치고 졸업한 여러분들 수고하셨고 이제 또 다음 과정 올라가서 성장해서 하나님 기뻐하신 더 나은 사람, 더 나은 사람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을 어떤 사람으로 길러야 할까요? 하나님 우리가 어떤 사람 되기를 원하시나요? 에베소서 5장 1절 그러므로 사랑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라. 우리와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 본받기 원하십니다. 고린도 10장 21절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 말은 나를 본받아 아니라 나와 함께 나처럼 그리스도를 본받자라는 말씀이지요. 우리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그리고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표, 우리 인생의 목표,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 하나님을 닮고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되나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와 같으니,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누구를 통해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줍니다. 또 이 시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는 땅 위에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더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 만큼 되느니라. 자, 이 말씀 지난번에 예꿈 아카데미 수료 종강예배 때 이 말씀을 전했는데 그때는 수료생인데 좀 함께 나누려고 다시 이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겨자씨 한 알 같다고 하십니다. 겨자씨는 가장 작은 씨입니다. 겨자씨 보셨나요? 겨자씨 봤어요? 정말로요? 이스라엘 갔다 오셨죠?
이스라엘의 겨자씨는 어느 정도냐면요, 연필을 바짝 깎아서 백지에 톡 점찍은 거, 그게 겨자씨예요. 숨만 크게 쉬어도 날아가요. 근데 고까지 게 땅에 심으면 큰 나무가 된대요. 여기 모든 풀보다 근데 풀이라는데 원래 이스라엘의 그 겨자나무는 사람이 말 탄 정도 2m 이상 큽니다. 많게는 3m까지. 요만한데 숨만 크게 쉬어도 곧바로 날아가는데 왜 그럴까요? 그 안에 생명이 있어. 크기 문제가 아니라 생명이 있는 거예요. 죽은 씨는 수박을 갖다 하듯이 뭐도 안 나는데 겨자가 작은 씨는 생명의 씨인가 심으면 큰 나무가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복음이 전도의 처음에 시작이 작고 보자 없지만 이거 점점 커서 큰 나라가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보기에 작고 보져 보여도 복음이 들어오고 예수가 들어오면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커진다는 거예요. 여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커지는 게 목적이 아닌 거예요. 큰 나무가 되는 게 목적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은 위대한 사람, 큰 사람, 거인, great person이 되고 싶으세요? 위대한 지도자, 그게 목적이에요? 뭐 되고 싶어? 그러면 뭐 아이돌, 뭐 가수, 뭐 돈 버는 사람, 뭐 인기 있는데 그게 목적, 그건 비전이 아니에요. 의사든 교수든 뭐 가수든 운동가든 그거는 비전을 이루는 방법이지 그건 비전이 아니에요. 그렇게 의사 돼서 교수 돼서 가수도 돈 많이 벌어서 뭐 할 거냐? 왜 그거 하냐? 그게 비전이에요. 오늘 말씀 보면 32절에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 다 커지며 큰 거냐. 그 다음 중요합니다. 공중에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왜 커져야 되냐고요? 공중에 새들이 와서 쉬게 하려고. 큰 나무가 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 큰 나무에 공중에 새들이 와서 편히 쉬게 하려고 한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위대한 사람의 목적이 아니라 내가 어느 정도 커지든지 다른 사람이 나에게 와서 쉴 수 있는 사람, 나를 통해 복음 듣고 예수 믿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고 다른 사람들이 위로받고 힘을 얻고 일할 수 있는 그런 그늘이 되어주는 사람, 이게 예수님 닮은 사람, 하나님 닮은 사람, 하나님 나라 이뤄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 보기에 지금은 작고 지금은 보잘것없고 나이도 어리고 아직 가능성도 많이 많아 보이지만 아직 미완성이고, 그러나 우리가 복음 듣고 예수 믿고 내 안에 예수가 있고 그 복음의 생명이 있으면 큰 나무가 되는 거예요. 똑같이 돈 많이 벌고 똑같이 공부 잘하고 똑같이 좋은 학교 가고 똑같이 성공하는데 왜냐죠? 왜, 무엇 때문에? 이것이 우리들이 가져야 할 꿈과 비전이고 우리 자녀에게 심어줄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목회할 때에 너무 세상이 악하고 혼란해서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처음에 미국이 갈 때는요, 예수 믿는다는 줄 좋은 줄 알았더니 들어볼수록 죄악이 너무, 그 당시에 봤던 타락한 게 10년 전에 한국에 다 들어오더라고요. 이제 세계가 똑같아요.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그런데 예수 믿는 가정에서 한 아이가 태어나면, 아, 이 아이가 이 그리스도인 부모 밑에서 말씀 기도로 양육받으며 하나님 삶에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기대하니까 막 흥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아이들 보고 울면서 축복이 됐습니다. 잘 길러! 내가 볼 거야. 이제 내년에 미국 가기는 이제 불 찾아볼 거예요. 30년 전에 내가 유아세례 애들이 어떻게 살고 있나 찾아보려고 그래 내가. 잘 길러 내가 그랬거든. 기대한다고 그랬거든. 여러분, 우리 유아마을, 거기 있구나. 예, 유치마을. 예, 여러분 기대해요. 30년 후에 내가 찾아갈 거야. 큰 나무 됐나. 집안 배부른 남도 배부르게 하나 내가 찾아볼 거야. 다른 사람을 가서 쉬게 하고 위로하고 구원한 그런 사람을 길러 내가 여러분 가정 다 찾아볼 거라니까. 꿈나무 동산? 꿈나무 꿈꾸고 있나 봐. 꿈 날아갔나 봐, 꿈나무가. 예, 있구나. 좀 나이 들었다고 진짜 힘 차리라고. 네, 이래. 저음 깔어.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까 만났다고 그러는 거야. 네, 여러분들 기대해요. 여러분 한 25년, 23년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 큰 나무 됐는지. 이게 뭘 말씀드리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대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내 아들의 피로 너를 구원해서 내 백성 삼았어요. 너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커지고 사람들이 거기 들어와서 예수 믿고 받고 바꾸는 그런 큰 나무가 되기를 기대한다. 너를 통해 하나님 나라 확장되기를 내가 기대한다. 너의 아들, 딸을 통해서 하나님 확장을 기도하 그걸 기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 단 하나의 우리의 인생의 목적, 자녀교육의 목적이에요.
조이선교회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JOY. 뜻은 뭐예요? Jesus first, others second, yourself last. 예수님이 첫 번째, 다른 사람이 두 번째, 너 자신은 마지막. 이게 그리스도의 삶의 원칙이에요. 이게 삶의 원리예요. 유명한 우리나라에 있는 그 선교단체입니다. 조이. 우리 감사 부르는 찬양이었죠. 날 구원하신 주 감사의 찬양을 번역한 문정선 목사님이 저 친구인데 이걸 번역하셨어요. 그분이 조이 선교 대표였어요. 기본이 그거예요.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첫 번째, 다른 사람이 두 번째, 너 자신은 마지막. 우선순위예요. 저 자신 안은 작지만 심겨지면 모든 걸 커져서 공중의 새들이 깃들 만큼 되느냐. 여러분의 그 노래는 몇 명쯤 들어올 것 같아요? 여러분의 꿈과 비전의 크기는 얼만큼이에요? 내가 큰 사람이 아니라 많은 품만큼이 나아요. 교회에서 그런 비전을 키워나가는 거예요. 남들 나 뭐래도 하나님이 날 기대하신다고. 응? 하나님이 나를 기대하신다고. 내가 겨자씨 같아도 하나님은 내 안에서 큰 나라를 보신다고. 우리 아들, 딸들이 여러분이 이러한 겨자씨 한 알이지만 큰 나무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 쓰임받는 여러분 가정, 우리 자녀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들, 딸들을 보내주셔서 신성교회 이런 꿈나무를 통하여 예수님의 사랑 꿈나무로 자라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한 과정을 마치고 졸업하고 다음 과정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점점 아름답게 자라나고 새싹이 꿈나무로, 꿈나무가 좋은 나무로, 좋은 나무가 큰 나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품이 그늘이 넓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 그늘에 들어와 열심히 만나고 쉼을 얻고 위로받고 일어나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우리 아들, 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들을 위해 기도한 신을 교사에 축복하시고 그들의 수고의 열매를 거둬주게 하시고 자녀들 사랑으로 기는 품을 축복하시어서 이런 하나님의 비전 가지고 쓰임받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